뒤지냐라.
어? 좀 자비롭게 어? 좀 편한 특성 같은 것도 들고 오면
야 씨발 덕후에도 지랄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줘야 되냐?
<coughs>
씨발 갑자기 이거 키테요 이 지랄 하고 있고 씨발.
뭔 소리야 저거는.
그냥 너는 노폭 노예도 내.
미친 새끼 아니야.
맞아, 너는 노폭 노예돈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니들이 나보다 시간이 열 배가 많은데.
그건 모르겠고 조용해.
아, 나 같은 뉴비는 씨발 애도 다 들어도 맨날 다 살아가는데.
이 새끼가.
미친놈들이 진짜.
근데 최근에-
아니 어 씨발 보고 못 본 척 해줄 수도 있는 거지.
아니 갑자기 와 씨발 깜짝이야 이러고 앞으로 튀어나와가지고 쳐맞는 거잖아.
그거를 굳이 아득바득 가가지고 어?
니들 갑자기 고라니 튀어나오면은 멈출 수 있음?
그니까 왜 네가 칼을 휘둘렀어? 안 휘둘렀으면 됐지.
미친 새끼 아니야.
네가 잘못했네.
그럴 거면 씨발 살인마를 하지 말라는 거잖아.
네가 잘못했네.
미친놈들이.
나는 지난번에 노펑 노헤드온 하라길래 진짜 노펑 노헤드온 밖에 못했어.
노폭 노이돈하고 올킬 하잖아.
아 전에 영상 돌려볼 때도 어, 다 인정했잖아 임마.
그건 모르겠고 아가리에 새끼가 말이
어이가 없네.
아.
많어.
얘는 도대체 내 화면 보면 얘는 도대체 왜 여기서 나온 거지? 이, 이거 나오잖아 바로. 아 이거 아니 씨발 난 니들 살려주려고 그냥 가는 건데 니들이 와서 죽은 거잖아.
그러니까 왜 동선을 그따구로 짜? 아니 살려줄 거면 칼을 휘두르지 말았어야지.
미친놈아 그럼 게임이 성립이 안 되잖아.
게임을 하지 말았어야지.
하지 마.
씨발놈들 그냥 뭐 일 대사로 다 죽여버릴라 이거.
어, 니 혼자 캐리해주는 거야? 그럼 나 죽을 의향 있어.
아유 씨.
그래 give up give up give up сука блядь. 아니 잠시만, 나 방금 나 방금 알아낸 건데 얘네는 권총 허리춤에 차 있다가 뒤에서 묶으면 권총이 갑자기 훅 떨어진다.
야 얘네 에이아이가 좀 이상해진 것 같아. 그 폭탄 소리 나면은 그냥 일단 무조건 투항 하나.
Trailers incoming. Proceed with caution. Element, this is TOC. Secure it. Keep going. We're ready.
누구야 방금 방금 누가 미성년자 테이프 훔쳤어.
뭐 미성년자 포르노를 뭐 훔쳤다고?
아 우리 팀에 범죄자가 있네.
클리어. 뭐 매니저가 훔쳤냐 또?
어이가 없네 씨발년이.
그럴 줄 알았다.
왜 네 취향을 나한테 강요하고.
나는 노인 취향이라니까 미친놈아.
노인 취향이라고?
그럴 리가 없는데?
미친 새끼야 뭐라고?
아니 씨발 여기 왜 이래?
아 씨발놈이네 저거. 아니 왜 안 묶고 갔냐 얘.
저거 뛰어간 애 없냐? 용의자 한 마리?
못 봤는데?
Lead, this is TOC.
뚫어!
We're ready for 'em.
씨발년아 뚫어.
씨발놈들.
그냥 다 부숴버리네.
Entry team, this is TOC.
아니 위협은 이렇게 주는 거지.
This is TOC. Trailers incoming.
같은 놈이.
무력 진압한다.
아니 총쏜. 야, 니 씨 뒤에서 보면서 누구야 이거? 총 드는 거 못 봤어?
TOC to lead.
무력 진압한다. 무력 진압.
무력진압 이지랄 하고 있네. 총 들어 쐈잖아.
그럼 그냥 진짜 무력 진압이 뭔지 보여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생존자가 없어서 안 돼. 부상자는 없다 할 수 있어.
TOC to element. Continue mission.
생존자가 없는 거야?
아씨.
Lead, this is TOC. Move on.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냐 여기.
TOC to lead. Trailers en route.
아, 걔들이 멀어.
TOC reporting.
Can you at least tell me what's
Trailers are ready.
Element to TOC. We have a civilian in our custody. Hands up! Do it now!
TOC reporting. Roger, trailers inbound.
Turn around. Keep your hands up. Get down!
손 보여.
Put your hands up!
손 뒤로 해.
Hands up! Down on your hands up!
Element, this is Proceed with mission.
Down on your knees! Get down! Keep your hands up above your head! Get down on your knees! Hands up!
이 새끼는 총이 어딨냐?
이거 어디 방 들어가면 야동치네.
아니 씨발 해야 되는 용자 새끼가 처음 어쩌라는 거야.
TOC Trailers incoming.
I was just doing what I was told.
너의 면상에다가 섬광탄 까.
Entry team to TOC.
그래서
Suspect is restrained and ready for trailers.
난 지금 두 명이라서 총소 맞을까봐 섬광탄 까고 하고 있어.
Element to TOC. The suspect secured.
Entry team, this is TOC. Send them our way.
가정 가정주부가 눈치가 빠르네. 아, 가정부가 눈치가 빠르네. 미리미리 딱 엎드려가지고는
TOC here. Send them our way.
자기 항복했으니까 이제 묻기만 하면 된다고.
Entry team to TOC. Civilian is standing by for trailers.
Element, this is TOC. Trailers incoming. Proceed with caution.
지하도 있을 건데.
응. 뭔가 지하로 가는 길이 있을 텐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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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부 쪽으로 저 칵테일 많은 곳 쪽 아, 왼쪽으로 가면 내려가는 곳.
여기 이미 누가 손 묶어놨다.
뭐야, 왜 안 지나가죠?
근데, 근데 이거 칵테일 하나씩 마셔봐도 되지 않나?
아니 뭔 씨발 뭐, 뭔데 이거?
아니 너는 뭐 문을 못 부셔서 안 닮았냐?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이걸로 위협을 주는 거라니까?
아니 위협은 무슨 위협이야?
TOC to element.
씨발.
Trailers notified.
아니 이래야 좀 공포감 조성도 하고 그러는 거지.
어? 클럽 맵이나 한번 할까 그러면?
어? Clear 된 거 아니야?
총질 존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러게 아닌가 봐.
Lead, this is TOC.
아니 이 새끼가 나한테 팔침 놓았어.
Trailers standing by.
동아리 멀쩡해? 더듬더듬 해봐.
더듬더듬이라니.
뭐 해줘야 돼. 몰라 원래.
Entry team, this is TOC. Great work. Keep going.
씨발.
이것들 완전 쓰레기였구만. 그냥 다 죽이면 안 되나?
알아있을 가치가 없긴 해.
야, 야, 눈 아파.
왜?
여기 안 가.
여기가 어딘데?
이 드럼통 볼래? 그 그 파리 날리는 거 보니까 이거 시체 시체 시체를
아이고. 어디가?
어?
옆으로 꺾어. 밖으로 나와.
드럼통에 넣은 거 같은데.
결국
아 뭐야, 거기도 길이 있어?
민자들을 드럼통에 넣었다고요?
헉.
여기 문이 열려있긴 하거든?
민자 오맹? <laughs> 민자 오맹?
그래. 무슨 있는데 이미? 여기 초기 회소가 끝나 있는데?
Everything.
이거 봐봐.
뭐야?
민자들 드럼통에다가 담궈가지고 바닥에 묶어놨잖아 여기.
알아버릴까 애들?
어, 암실이다.
말만 해.
<laughs> 말만 해 씨발.
임실에 증거 하나 있지 않나?
암실에 증거 있다고?
사무실 찾아야 돼.
시민. 시민 찾고 사무실 찾고. Please get down. Hands up.
근데 인간이 아닌 새끼들은 죽여도 되지 않을까? 인간, 인간 이하인 것 같은데, 이미?
나는 그렇다고 생각함.
나도 동의해.
확실하게 증거만 있다면은 동의해.
다 죽여도 될 것 같은데?
세금 아깝게 씨발 깜빵에 쳐넣을 이유가 뭐가 있어?
그럼 시민 빼고 다 죽이면 돼?
아니, 여기, 여기 근데 시민도 저거 아님? 납치당한 애들 말고 가정부 저런 애들은 그냥 알고서도 눈 감아준 애들 아님?
아니 모를 수도 있지.
협박당한 걸 수도 있지 왜.
뭐, 쟤네도 찍혔다고?
그러니까요. 이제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자기가 키워야 될 여우 같은 자식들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 뭔 얘네들 그 솔직히 말해서 신고한다고 확실하게 잡아가지고 처리 못 해주잖아.
토끼 같은 자식들 아닌가?
공권력이 어느 나라나. 언제 보복당할지 어떻게 알아?
그리고 지금 신고 딱 한 걸 수도 있죠. 어, 이거 차 선물 받은 새 차 같은데 이거?
공중에 왜 섬광탄이.
뭐 토끼 같은 남편과 여우 같은 자식들이 막.
공권력의 죄.
토끼 같은 남편 삼 초밖에 못한다고?
와, 씨발, 극혐인데?
그러니까 애가 그러 그러니까 여우 같은 자식들이 많은 거죠.
어, 뭐야. 노트북 발견했어.
T O C here. Collect what you can and keep moving.
그게 사무실 좋아하는 거.
시민
아니야, 저, 저 노트북 로비에 있었어.
십이 구쯤 하면 끝난대 이러면?
시민이 안 묶인 시민이 있나 보다.
아이 그럴 수 있게 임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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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놈아 어딨어?
이거 지금 그거 다 태운 건가?
물, 물 불에 태웠어?
발효 같은 거 타 있는데?
어.
얘네가 태운 거 아니야? 급하게 증거, 증거인멸하느라?
뭐 그럴 수도 있겠지.
아니 어디 있는 거야 씨발.
그러니까.
밖에 있나?
아니, 나 밖에서 나 확인 다 했는데? 걔네 지금 붙어있다.
그게?
We have rules outlined for a
어? 뭐야, 씨발.
뭐야?
reason. Act within them.
뭐야?
뭐야?
옆에다가 쐈는데 갑자기 무력 사용이래.
왜?
씨발년. 그냥 죽여버릴까?
진짜?
점수가 모자른 것도 아니고 점수 뭐 한다고 넣었겠다.
진짜 해도 돼?
미치겠네. 어?
나 처형식 준비하고 있어.
여기 두렵다.
진짜 외부에 있나?
누가 이렇게 총, 총알로 위압감을.
위압감 조성, 위압감 조성.
어디 있는 거야?
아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아, 다 끝났어요.
Bro, where are you, bro?
나오세요.
어디서 먹게 돼요, 씨발 대체.
아니 더블유더블유이 끝났다고 왜 유에프씨 차하고 있냐고.
야, 취향 보소.
한 번 더
<clears throat> 야, 피카츄야.
피카츄가 아니야 임마.
야, 피카츄야.
피카츄가 아니라고.
시민이 나오지 않으면 용의자를 하나씩 죽이겠다.
라이트인가 보다.
시민 입장에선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그
아, 몰라, 씨발 죽일 거라고. 야, 뭐해. 체력가스 던져.
그러고 있어 이미.
아, 저 씨발 테이저 들고 찾아오려는 캠이 씨발 존나 무섭네 그냥.
시민 나오지 않으면 시민을 한 명씩 죽이겠다.
아이, 한 명씩 죽이겠다. 시민을 나오지 않으면 용의자를 죽여.
뭐야, 애들 다 죽여도 되는 거야?
화형시켜.
어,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씨.
어떤 새끼가 내 앞에다 섬광을 던진 것 같아. 존나 싫네.
아닌 것 같은데. 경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어딨냐?
얘 누구지?
This is TOC. Watch your fire!
어?
Lead to TOC. We have one dead suspect here.
TOC to lead.
아니 밖에 살아있던 시민들이.
Entry team, stop violating your R O E.
뭔 소리야. 저건 다 용의자야.
Element to TOC. Suspect killed.
시민은 살아있어요.
TOC to element. These actions reflect on our entire force. Think before engaging.
시민들이 이지랄하면서 체력가스 던지는 새끼는 뭐하는 새끼야.
아, 씨발.
아, 씨발, 앞이 안 보여.
야! 어떤 새끼야, 이거.
어떤 새끼가 위에서 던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나와.
위에서 못 던질 텐데.
피카츄야 어디 있어?
저 발언이 무서워.
야, 너 찾으러 갈게.
너무 무서워요.
<laughs>
I'm watching you.
I'm
I found
피카츄야.
watching you.
you.
공포 게임이야.
<laughs>
아 씨발 찾을 수가 없네 이거.
You're endangering this operation.
어, 모든 시민 구출하기!
Watch yourself.
됐어!
어?
어디 있었는데?
그냥 죽여버렸더니 뜬 거 같은데?
There's no room for bravado like that. Stand down.
어? 얼굴이 없어졌어.
영장이 얼굴.
Blade, this is T O C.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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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살았다.
<laughs> 여기 씨발 전쟁터야 그냥.
<laughs>
시민 확보. 많이도 죽였어, 씨발.
이제, 이제 갑자기 점수 확 떨어진다.
리얼. <laughs>
<laughs>
많이 안 떨어졌는데 생각보다?
F C.
어,
그러게. 아, 다 죽였어도 됐겠는데?
무슨 소리를.
어? 그러면 우리 깔끔하게 화풀이 할까요? 씨발 다 죽일까? 잡는 거 나발이고?
어? Let's go?
어디 가서?
어느 맵 갈까요? 클럽인가 아까?
클럽?
철사 나온 거?
클럽은 근데 사람이 별로 없어.
어, 야, 야, 거기 가면 안 돼? 그 뭐지?
뭐.
그, 그 발목줄에 있는 기본 맵?